요 거의 다섯 마리 중에 두 놈, 그죠? 한 놈은 저, 저 아래에서 품고 있고, 근데 또 한 놈이 안 보여요. 그래서 찾았는데 여기다가 알을 품고 있더라고. 저놈, 저놈, 저놈. 저놈이 저 암놈이에요. 야, 근데 알을 여기다가 까놓고, 야, 아이고 참, 그죠? 겁나 많이, 겁나 많이 나눴어요 또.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두, 열네, 열, 열네 개네, 열네 개. 열, 요, 요, 여기다가 깔았어요, 여기다. 제가, 제가, 제가 한 마리가 안 보이길래 계속 여기저기 찾아봤더니, 여기다가 딱 여기, 여기, 우리 하우스 뒤편 대나무 숲에다가 알을 놔놨어요. 이 비오면 이게 안 좋거든요. 이게. 옮겨야 돼, 이거를. 저 알로. 야! 저 알로 내려와! 여기 비 와서 안 돼. 야, 여기 또 있네? 열다섯, 열여섯 개네. 임마, 알을 임마! 빼놨나? 어휴. 아유, 알은 또 크기 또 겁나 커요. 많이도 나눴다. 이건 금방 났나 보다. 됐어. 여기 털을 좀 뽑아서 자기네 새끼라는 거를 인식을 해줘야 되니까. 요, 요, 요 세 놈은 요거 쏜 놈인 것 같아. 그죠? 원래 다섯 마리가 막 같이 다니다가 요 세 놈은 맨날 바깥에 있고, 어? 아, 승질 더럽습니다, 쟤. 그리고 한 놈은 계속 품고 있어요, 여기서. 계속 잘 품고 있죠? 어, 쟤는 여기서 품으면 되고, 쟤는, 쟤는 저기서 품으라 그러고, 한 마리는 여기다가 자리를 놓으면은 올, 올 것 같아요. 야, 너한테 방해 안 되게 조용조용히 할게. 신경 쓰지 말고 품어. 얘가 다리가 짧으니까 최대한 여기를 높여서 탁 타고 올라가서 품게. 아, 여기가 낫지. 저기 비, 뭐, 비 오면 비 다 맞는데. 쟤는 열심히 잘 품고 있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방해하러 온 게 아니라 알 잘 있나 해서 구경 왔다. 아, 어, 그래 그래 미안해 미안해. 잘 품고 있습니다. 쟤도 저기 품고 있으니까 얘도 이제 여기 올 거예요. 이제 조금 있으면. 쟤네들이 자리를 옮겨놨더니 안 품어요. 안 품어. 자, 자리를 지가 만든 자리가 아니라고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요. 파헤쳐만 놨네. 얘는 잘 품잖아요. 얘는 조만간에 아마 거병이가 나올 겁니다. 얘가 제가 지켜본 바로는 얘는 아주 열심히 잘 품더라고. 저기 목 쭉 빼고 있는 애들은 이 순놈이 순놈, 이게 나랑 한번 붙자는 거지. 이, 이 앞에 두 놈, 저 뒤에 두 놈은 암놈. 이게 딱 틀리죠? 이 순놈들이 성격이 뾰족, 뾰, 뾰족해. 요 두 개만 빼갖고 여기다가 계란을 빼고 대리모 대리모 하나씩 넣어놓을게요. 아, 좀 많이 넣어놨다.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넣어놔요. 두 개 넣어, 두 개, 두 개, 두 개 넣어놔. 넣어서 이렇게 되면 닭들이 와서 품어요. 뭐 어쩔 수 없지 뭐. 대리모라도 써야죠, 그죠?
괜찮아, 괜찮아. 다 품어줘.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 아니, 아니야. 방해하는 거 아니야. 자, 어쩔 수 없어. 네가 다 해야지. 하는 김에 네가 다 해라. 야, 그래도 서너 개 빼서 닭들한테 줬어, 임마. 너 너무 힘들어할까봐. 알았냐? 그 기왕 하는 김에 같이 해. 알았지? 고생해라.
내가 너한테는 내가 참 미안하게 생각한다. 어? 너무, 너무 많은 짐을 준 것 같아서 미안하긴 한데, 열심히 품으니까 이쁘다, 야. 아무튼 간에 이 결과는 제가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거위는 부화 시기가 더 길어요. 부화가 이게 닭은 이십일 일인데 얘는 제가 알기로는 이십팔 일, 삼십 일 정도? 그 정도 정도 좀 길더라고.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근데 얘 하는 거 봐서는 잘 나올 것 같아요. 열심히 잘 품더라고, 얘는. 닭들도 품는 애들만 품고 안 품는 애들은 안 품거든요. 근데 거위도 똑같은 것 같아. 얘만 열심히 품더라고. 너네, 아, 요, 쓴 놈 요거, 요거 독순 놈. 돌아가면서 품으면 좋은데, 에이. 아무튼 지켜보겠습니다.